예, 저 바깥에 있는 친구분들 몇 명 있는데 그 계속 기다려서는 행사가 안 될 것 같아서 행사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 저 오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더워도 더워도 너무 더울 만큼 더운 날씨인데 저희가 걱정을 많이 했던 게 삼 일 연휴에다가 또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친구들이 멀리서 오느라 힘들기 때문에 많이 참석을 못할까 봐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전년보다 더 친구들이 많이 참석해주고 또 성원을 많이 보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이 자리 이렇게 함께해 주신 친구들과 또 못 왔지만 멀리서 못 오는 그 마음을 이래저래 마음으로 표현해주고 전화해주고 또 축의금 보내주고 아 협찬금 보내주고 해주신 그 친구분들께 모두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일부 행사하기 전에 그 먼저 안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 행사는 오늘 지금 일 부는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그 진행을 하겠는데요. 일 부 행사에서는 그 회장님 인사 말씀하고 전임 기수에 대한 그 회장님과 총무님한테 대한 감사패 전달, 그리고 우리 회장단을 그 아는 분들은 알지만 또 처음 오신 분들은 모르기 때문에 회장단 인사하고 또 우리 동창회에 대해서 또 건의사항이나 바라시는 분 그 뭐 얘기할 게 있으시면 그 토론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행사는 그렇게 하고요. 이 부 행사는 우리 늘 우리에게 웃음을 주는 이종건 친구가 이 부 행사를 진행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일정은 오늘 저녁은 그렇게 행사를 끝내고 내일 아침에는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식사를 하고요. 예, 그럼 지금부터 일 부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춘양중학교 제삼십삼 회 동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정은 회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예, 총무님이 앞서서 뭐 인사를 다 해주셔가지고 어, 많이 뜨겁고 또 어, 진짜 움직이기 너무 힘든 날이었어요. 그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또 그 이렇게 멀리 온 친구들 위해서 또 지역의 친구들이 어, 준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어, 부족함이 있더라도 조금 불편하지만은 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며칠, 어, 몇 며칠 동안 설레면서 이 자리를 어, 왔는데요. 어, 그런 만큼 또 정말 소중한 시간, 좋은 추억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난해, 어, 지난 두 해 동안 어, 정말 수고를 해준 그 김만호, 김기섭, 그 다음에 이상은, 또, 어, 그 친구들하고 또 함께 수고를 해준 친구들한테 여러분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게, 어, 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회장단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처음 오신 분들도 있고 하니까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인사한 회장님, 김정은 회장님요, 나오시고요. 회장단은 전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노동석 사무국장님, 그 다음에 경기지역 부회장님, 강신재 부회장님, 영주지역 부회장님, 박대규 부회장님, 부산지역 부회장님, 김태현 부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정은 회장님, 강신재 서울지역 부회장님, 김태현 부산지역 부회장님, 예, 저는 총무 강순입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래요?
아, 예, 그리고 아, 이 자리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 이쪽 경, 이 봉화 춘양 이쪽에 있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우리 봉화 영주 춘향에 있는 친구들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봉화 춘향 영주 지역에 있는 친구들 고생 많이 했다고 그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박수 받고 아마 내년에 더 좋은 자리 더 힘써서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순서는 감사패 전달입니다. 전임 칠 대 회장인 우리 김만호 회장님과 이상은 그 총무님에게 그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그 전임 회장님인 김만호 회장님과 이상은 총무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예, 김만호 회장님. 감사패 제칠 대 회장 김만호 귀하께서는 춘양중학교 제삼십삼 회 동기회 회장을 역임하시는 동안 탁월한 지도력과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동기회 발전을 위해 노력하였을 뿐 아니라 전 회원 친목 도모에도 노력을 다했기에 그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회원의 마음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삼 일 춘양중학교 제삼십삼 회 동기회 일동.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감사패 제칠 대 총무 이상은 귀하께서는 춘양중학교 제삼십삼 회 동기회 총무를 역임하시는 동안 탁월한 지도력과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동기회 발전을 위해 노력하였을 뿐 아니라 전 회원 친목 도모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기에 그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회원의 마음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삼 일 춘양중학교 제삼십삼 회 동기회 일동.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포즈. 한번 찍어봤죠? 자, 찍어봤으니까 잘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한 번에 큐. Good.
내역에 대한 결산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총무입니다. 그 저희가 작년 그 총무, 아, 작년에 동창회가 끝나고 이월 받은 회비가 육백칠십사만 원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작년 십이월 달에 송영태 친구 부친상으로 해서 저희가 십만 원 화환을 보냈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조윤수 친구 부친상에 저희 화환을 보냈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날 저희가 임원회의 하느라고 구만 삼천 원을 썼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팔일 날 권호명 친구 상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그 화환을 보냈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에 김길수 친구 모친상으로 그 화환, 아니, 조화를 보내는 거, 그거까지만 썼고요. 어, 그동안에는 그 별다른 일이 없어서 큰 행사는 뭐 다른 걸 저희가 한 게 없어서 그 뭐 근조 화환 보내는 거 외에는 별다른 게 없었습니다. 어, 그럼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건의나 토론 시간입니다. 우리가 동창회 앞날, 우리가 우리가 동창회가 좀 더 발전되고 우리 동창회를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한 좋은 방안이나 또 다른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그 건의사항을 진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바라시는 내용이나 또 이런 점은 개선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어, 저희가 또 토론을 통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답변은 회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아, 아.
건의해 주실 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어, 이렇게 그 동창회 모임을 하면서 어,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어, 그런 부분 있으면은 말씀해 주세요.
손 들면 마이크 배달.
없습니까? 손 들어주세요.
더 이상 그 뭐 건의사항이나 토론사항이 없으니까요. 제가 진행하는 일부 행사는 이대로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 행사는 우리들의 즐거움을 늘 책임져주는 우리 이종곤 친구에게 넘기기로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박수!
종곤 씨.
자, 어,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저 강마애님 우리 모시고 교가 한번 합창하죠. 다 같이. 자, 강마애님 무대로. 강마애.
노원한 태백산맥 한줄기 춘향 노원한 희망 품고 한마음 한뜻 전상의 어지로 길을 닦아서 우리나라 하늘에 뿌리내자 영광의 자랑이여 춘양중학교 우리나라 하늘에 뿌리내자 춘양중학교.
아, 예. 제가 그 처음 오늘 동창회 왔는 친구들 앞에서 한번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혹시나 그 파악을 하다가 빠뜨린 친구가 있더라도 좀 옆에서 얘기를 좀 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 김상기 친구, 김효정 친구, 김월성 친구,
벌써 이씨 저 돈 가졌어.
김종숙 친구, 변현숙 친구, 이춘자 친구, 홍원표 친구, 이향숙 친구. 저 호명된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처음 온 친구들 간단하게 자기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어, 만원구 살고 있는데 어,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처음 왔어요. 처음 왔습니다. 어, 앞으로는 자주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상기입니다.
친구야, 반갑다. 반갑고 우리는 부산에서 왔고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이런 사람이고 이름은 아 오늘로 해교로 바꿨었는데 해교로 하면 아무도 못 알아볼 것 같아갖고 내 이름은 김월성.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다. 아, 나 인천에 사는 홍원표다. 뭐 자주 봤, 자주 봤으면 좋겠다. 반갑다.
반갑습니다. 저는 김월성이하고 전혀 모르는 사이고 이름은 김종숙입니다. 우리 고향은 석현입니다. 각하사 입구 잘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쳐보자, 그냥.
네, 안녕하세요. 나는 이름은 이양숙이고요. 어, 저, 저도 석현 살고 지금 현재는 서, 수원에서 살고 있어요. <laughs> 처음이라 너무 쑥스럽고 그런데 너무 반가워요.
늑대 소리가 났다, 금방. 와.
어, 친구들 반가워요. 나는 울산에서 왔고 지금 울산에 한 삼십 년 살았어. 춘향사리에 <laughs> 살고 있... 아, 춘향, 춘향 의향사리 여기 어, 의향사리 어, 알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빵집을 했었거든.
아, 다리 빵집.
어,
야, 그 예쁘네. 빵집, 빵집.
빵빵하게 생겼네.
어, 강현숙이라고 해. 다 알, 알지 모르겠는데 좀 만나서 반가워.
박수. 마이크, 마이크. 다음.
어, 나는 부산에서 왔고 춘향 의향 사리에서 살았고 빵집 아니야.
빵집 안 했지? 아.
케이비에스 방송국 앞에서 살았어.
아.
이름은 권미향이다. 잘 부탁한다.
박수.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반납, 마이크 반납. 야, 물에 빠진다, 그러다가. 에이. 그러다 낭떠러지 떨어진다고. 그래, 들어가, 힘들면.
아, 예. 반가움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내년에도 또 그 후년에도 빠짐없이 참석을 꼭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럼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찬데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있죠, 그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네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요거 아시는 분 제가 선물 드립니다. 네, 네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뭐 뭔지 아시는 분? 모르죠? 네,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가 뭐냐면은 뭘까요? 건강입니다. 건강. 그죠? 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가족입니다. 가족. 가족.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적당한 돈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뭘까요? 네 번째가 친구라고 합니다. 네. 맞는 말이죠? 네. 자, 아, 이제 저희가, 어, 벌써 꺾어진, 꺾어진 반백이죠. 어, 이제 반백이 들어섰는데, 어, 저희가 그 아주 비싼 시계는, 시계는 우리가 얼마든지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약 한 두 시간 동안, 어, 행사를 진행할 텐데, 저희 우리 춘양중학교 삼십삼 회 여러분들의 단합되고 아주 적극적인 그런 모습 부탁드리면서 아주 선물도 많이 준비했어요. 선물도, 어, 여러분들 갖고 가시기에 그 무겁고 큰 게 좋죠. 하지만은 갖고 가시기 불편하실까봐, 어, 아주 비싸고 작은 거 가벼운 걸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상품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자, 오늘, 어, 상품은 먼저 대한항공에서, 땅콩항공 아시죠? 대한항공에서 제공을 했습니다. 하와이 사박 오일 동안 다녀오실 수 있는 비행기 엔진 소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좋죠? 자, 그 다음, 어, 아시나, 아시아나 항공에서 준비했네요. 아시아나 항공에서는 사박 오일, 사박 오일 동안 제주도, 제주도 도보 여행권, 도보 여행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그래도 처음 만나가지고, 그죠? 어, 조금 약간 서먹서먹하고, 그죠? 어, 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좀 마음과, 어, 몸을 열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간단한 우리 스킨스 게임, 게임으로 몸과 마음을 한번, 어, 친구들에게, 예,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돼요, 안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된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총무님, 어, 지역 총무님들, 자, 무대로 올라오세요. 자, 자, 지역 우리 총무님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우리들 이름은 들 곳이야 없으리. 하루 해가 저문다고 싫다 이제 그리도 내가 잡더냐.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 바람아 불어라 이내 몸을 날려주려마.
음, 고맙습니다. 잘 노세요. 시원하게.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삼년 삼등 완행열차 기차 일 타고 어서 양밤에 끄는 꿈의 세계를 아침에 일어나면 저지지. 그래도 그 하나는 거짓말 예쁜 노래 한마디 너와 나의 치마 영원한 약속이네. 나와 나의 지난 저 멀리 떠나간다. 젊음아 퍼져라 내 길 다시 피어나며 너와 나의 영원한 젊은 미소 맑은 내일 약속하리라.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자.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맘만 놓고 놓는다. 아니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맘만 놓고 놓는다. 아니 깊은 안동역에서.
네, 박수!